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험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모든 자를 힘주시고 늘 지켜주시니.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눈을 들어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예수 우리 왕이여, 예수 우리 왕이여, 주님 이곳에 임하여 주십시오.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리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더욱 응답하실 하나님, 나의 생각하는 것보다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더욱 이루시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능력대로 우리들의 간구함을 넘치도록 능히 하실 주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지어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 그의 기름 부은 자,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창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어, 우리는 지난주에 시편 일 편이 시편 전체의 서문이자 또 시편의 세계로 들어오는 모든 이들을 위한 문지기 역할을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시편 일 편에서 문지기는 자, 문을 지키는 사람이죠. 시편의 세계로 들어오기 원하는 사람들을 어, 두 부류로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한 부류의 사람은 시편의 세계로 들어와서 무궁무진한 지혜와 기쁨을 맛볼 수 있지만 다른 한 부류는 들어갈 자격을 얻지 못합니다. 그들은 악인의 꾀를 쫓고 죄인의 길에 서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은 자들입니다. 하지만 시편의 세계로 들어갈 자격을 얻은 자들이 있는데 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또 마음에 새기는 자들. 그래서 밤낮 이 말씀을 묵상하고 또 말씀으로 자신의 삶의 기준과 또 가치관으로 삼는 자들입니다. 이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풍성한 그런 열매를 맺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는 이제 시편 세계로 들어가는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이제 시편의 세계로 들어온 자들을 처음 만나기 위해 기다리시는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시편의 세계로 들어와서 가장 먼저 만나게 되는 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컫는 메시아이십니다. 시편 일 편은 시편 이십이 편, 시편 백십 편과 함께 메시아장으로 아주 유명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인 시편 이 편, 이 편의 경우 왕들이 왕위를 계승하기 위해 쓰이는 즉위식의 시로 어, 불려지기도 합니다. 문지기를 통과한 후에 장대한 시편의 어, 문이 열리게 되자 눈에 들어오는 것은 화려하고 어, 장엄한 왕의 대관식의 장면이 펼쳐집니다. 빰빠라밤 빵빠레가 울리고 아름답고 우아한 옷을 입은 거룩한 자들이 한데 모여 왕관을 쓰고 또 위엄 있게 걸어나오는 이 왕의 대관식을 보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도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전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 편 칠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시편 기자는 시편의 세계를 활짝 열어젖히면서 제일 먼저 이 메시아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의 세계의 왕일 뿐 아니라 열방과 세계와 우주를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십니다. 메시아의 소유는 땅끝까지 이르는 모든 나라와 열방이 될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세계에서 우리를 맞이하러 나오신 이 메시아를 기쁨과 감격으로 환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왕으로 임하시는 메시아를 별로 달갑지 않은 그런 눈으로 보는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여기서 이방 나라들이 분노한다는 말에 대한 성경의 각주를 보게 되면 소란하다라는 뜻으로 해석되어 있습니다. 또한 헛된 일을 꾸민다고 할 때 이 꾸민다는 것은 공모한다 혹은 계략을 세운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원어의 의미를 잘 살펴보면 시편 일 편 이 절에 나오는 이 묵상한다는 말과 동일한 단어를 사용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묵상할 때 우리는 입으로 반복해서 뭔가를 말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그 뜻이 입으로 실덕거리다 혹은 궁시렁, 구시렁, 궁시렁, 궁시렁거리다 혹은 작은 소리로 반복해서 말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이들이 하나님이 세운 왕이신 메시아에 대한 반란을 일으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들은 메시아를 거부함으로 그들 가운데 평화가 없어 이방 나라들이 소란스럽게 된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끊임없이 입으로 불평할 수밖에 없는 그 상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이렇게 소란스럽고 민족들이 끊임없이 입으로 불평하고 있을까요? 이들은 메시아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메시아를 바라보며 누리게 되는 그 마음의 감동과 감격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 마음의 평화를 잃어버리고 불안과 불평이 가득한 자가 됩니다. 또한 삼 절을 보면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결박이라는 것은 어떤 줄을 말하는데 이것은 호세아 십일 장에 나오는 하나님이 하나로 묶어서 연합하기 위해 원하는 사랑의 줄을 의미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호세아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끌었고 그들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와 같이 되었으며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두었노라. 이들은 메시아가 내미는 화해와 평화의 줄, 사랑의 줄을 끊어버리기 원합니다. 하지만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사 절 말씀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시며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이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반응은 비웃음과 진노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그들 군왕들을 철장으로 깨뜨리고 또 그들을 질그릇과 같이 부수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세우시는 것은 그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들을 다시 이 사랑의 줄로 모아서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십 절부터 열방과 세계를 향하여 메시아를 영접하도록 부르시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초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십 절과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즐거워할 때 어떻게 이렇게 떨면서 즐거워할 수 있을까요?
여기서 떤다는 것은 너무 공포스럽다, 너무 두렵고 무섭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백악관에 초대되어서 미국 대통령을 일 대일로 대면하게 되는 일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떨리지 않을까요? 우리가 떨면서 경외심으로 대하는 것을 떨며 즐거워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감동과 감격을 체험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위대한 음악이나 예술일 수도 있습니다. 너무나 크고 또 영광스럽고 또 아름답고 위엄이 있어서 우리의 가슴이 벅차며 우리를 압도하는 기쁨으로 밀려올 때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핸델의 메시아를 들어보신 적 있으십니까? 보통 연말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어김없이 콘서트 홀이나 교회에서 연주되는 작품이 있습니다. 바로 메시아라는 작품입니다. 오래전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에 선교단체에서 대학생들을 상대로 복음사역을 할 때가 있었습니다. 크리스마스 때마다 청년들을 초청하여서 성탄 축하 예배를 드렸는데 매년 이 핸델의 이 메시아라는 이 대곡 중에서 이 할렐루야라는 합창곡을 함께 합창했습니다. 여러분, 종교인이 함께 합창하는 이 메시아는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그때 불렀던 메시아 합창곡, 이 할렐루야는 지금도 제 마음속에 그 감동과 은혜가 남아있습니다. 핸델의 메시아는 복음서와 이사야서, 시편을 바탕으로 그리스도의 탄생과 그리스도의 삶, 그리고 그리스도의 수난을 담아서 메시아를 만나는 감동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메시아를 만나는 기쁨은 이 세상에서는 맛볼 수 없는 큰 기쁨이 될 것입니다. 이 기쁨은 경외함으로 떨림으로 얻게 되는 기쁨입니다. 영어로는 Rejoice with trembling. 이것은 우리의 창조자이자 또 메시아 되시는 하나님의 아들을 만났을 때 우리 내면의 전율처럼 이렇게 전기가 쇼크가 오는 것처럼 전율처럼 흘러나오는 두려움과 기쁨의 반응일 것입니다. 경외하며 섬기고 떨며 즐거워하라는 것은 세상 군왕, 군왕들뿐 아니라 모든 민족과 나라에 평화의 손을 내미시는 메시아의 초청입니다. 이 초청으로 자격 없는 이방 민족들이 메시아에게로 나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바라던 번영과 행복을 메시아를 통해서 누리게 된 것입니다. 기쁨과 소망의 길이 메시아를 통해서 열리게 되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아들에게 입맞춤으로 그에게 경외심과 충성을 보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때 내 마음속에 충만했던 예수님을 만났던 그 감격과 기쁨이 지금은 사그러져서 냉랭하고 또 감흥이 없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메시아와 동행하는 이 은혜의 시간으로 초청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메시아 되시는 예수님을 만난 기쁨이 충만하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매주 금요일 시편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고 또 메시아 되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말씀의 깊은 지혜의 샘을 우리가 길러내어서 우리 마음속에 기쁨과 은혜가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네.
시편 일 편 문지기에 의해 선택되어 시편의 세계로 들어오게 된 복 있는 사람들은 활짝 열려진 문으로 들어와 시편 이 편에서는 메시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후 시편은 메시아를 만난 하나님의 백성들이 메시아와 함께 동행하게 되는데 이들에게 기다리는 삶은 형통하고 평화스러운 삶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롤러코스터를 타며 어떤 때는 고난과 역경이 기다리고 있고 또 어떤 때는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야 하는 좁고 험한 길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서 걸러진 소수의 선택된 사람들만이 들어가는 시편의, 시편의 이 문을 우리는 또한 좁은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좁은 문으로 들어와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순례의 길을 걸어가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펼쳐지는 것이 시편의 세계입니다. 그들 앞에 기다리는 모든 삶의 여정은 메시아와 함께하는 복된 삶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들의 삶 또한 기쁨과 은혜, 그리고 소망과 찬양도 함께하겠지만 슬픔과 애환, 그리고 고난과 환난도 함께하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백오십 편이나 되는 긴 시편을 우리가 크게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 탄원시와 찬양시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배울 이 시에서 이 탄원시와 찬양시를 우리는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순례의 길에서 때로는 말 못할 탄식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탄원시를 올리게 될, 어, 그럴, 그럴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감사가 충만하고 우리가 손을 들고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찬양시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는 그런 때도 있을 것입니다. 시편 세계가, 시편의 세계가 무궁무진한 지혜의 세계인 것은 하나님의 나라로 떠나는 순례자들이 걷는 길이 평탄한 길이 아니라 인생의 굴곡과 아픔을 통해 고난의 삶을, 고난의 삶을 통과하여 얻게 되는 삶의 지혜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거기에는 깊이가 있습니다. 거기에는 인생의 눈물의 골짜기에서 얻은 값비싼 지혜의 보물들이 있습니다. 또한 믿음의 시련을 통해 연단된 정금들도 있을 것입니다. 시편은 험난한 현실 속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신앙 고백서입니다. 우리의 입에서 터져 나오는 삶의 고통과 신음이 하나님께 대한 신뢰와 믿음의 고백으로 승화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순례자들은 영원한 천성으로 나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화되어 갈 것입니다. 우리 인생길에서 더욱 성숙해지고 영화롭게 변화되어 가는 이 성도의 마지막 모습은 메시아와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메시아와 함께하는 모든 그 순례의 길을 마치게 되면 빛나는 하나님 나라에서 왕노릇하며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시편의 문지기를 통과하고 시편 이 편에서 만난 이 메시아로 인한 감격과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시편 말씀을 이제 매주 살펴보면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통해 지혜의 샘을 길러 하나님의 말씀이 주시는 그 은혜와 기쁨이 충만히 우리 마음속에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